최고의 입지 중 하나인 동탄 역세권에 위치하며 공공택지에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는 대박 로또 청약이 바로 안녕하세요. 당신 근처의 재테크 당근재입니다. 지난번 과천 지정타 아파트와 동탄 대방 아파트 모집 공고가 나오기 전 미리 준비하는 내용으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대방 엘리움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주의하셔야 할 점과 꼭 아셔야 하는 부분을 핵심 정리해서 이 영상 하나로 완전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생애 최초 신혼특공 등 특별 공급에 해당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오늘 영상을 통해서 잘 정리하셔서 3억 이상을 벌 수 있는 로또 청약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왼쪽 사진을 보시면 촉감도인데요. 총 464세대의 아파트와 88세대의 오피스텔이 하나의 단지에 있는 구조입니다. 완전한 대단지는 아니지만 아파트와 오피스텔을 합치면 중단지 이상의 세대수는 되기 때문에 세대수는 나쁘지 않습니다. 주차 대수도 세대당 1.42대 1로 보통 1.3대 1로 아파트가 많이 나오는데 일반적인 아파트 주차 대수보다는 여유가 있는 편이라 좋습니다. 최고층은 29층이며 타입은 63, 82 두 개의 타입이 각각 두 개의 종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총 공급 세대수를 보시면 63타입보다는 82타입이 세대수가 약 3배 정도로 많으며 특별 공급 세대수도 적지 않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일반 공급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내가 특공 자격이 된다면 더 당첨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니까 이 부분은 좋은 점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일반 공급도 세대수는 많지 않지만 지원 자격이 넓어서 좋은 점이 있습니다. 타입을 보시면 63A는 총 60세대로 알파룸 포함하면 방이 총 4개로 구조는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팬트리도 있고요. 포베이가 아닌 점은 아쉽지만 63타입이 약 25평인데 25평 구조로 봤을 때 나쁘지 않은 구조네요. 63B도 60세대로 타워형 구조입니다. 알파룸이 없어서 방은 총 3개이지만 역시 화장실은 2개가 있고 팬트리도 있습니다. 63A보다는 선호도가 낮을 가능성이 높아서 전략적으로 63B를 선택하는 것도 고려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청약에서 가장 인기가 많을 타입인 82A입니다. 포베이며 방 4개 화장실 2개, 팬트리도 있고요. 구조가 정말 잘 나왔습니다. 평형으로 따지면 약 32평인데 구조를 참 잘 뺐습니다. 가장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며 82A는 총 172세대입니다. 82B는 타워형으로 방 3개 화장실 2개 팬트리가 있는 구조로 82A보다는 확실히 좋지 않습니다. 역으로 생각하면 82B를 지원하면 경쟁률이 낮을 수 있고 당첨의 가능성이 높을 수 있다는 것인데 물론 후에 매도를 할 때 82A가 더 비싸겠지만 약간의 시세 차익을 포기하고 당첨 확률을 높이는 것도 한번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82B를 한다고 해서 시세 차익이 없는 것은 아니니까요. 가격을 보시겠습니다. 63A는 최고층 기준 약 5.5억, 63B는 최고층 기준 약 4.8억입니다. 타워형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분양가가 약 7천만원 차이가 나네요. 내가 타워형에 당첨이 된다면 일단 분양가부터 아낄 수 있는 장점도 있겠습니다. 82A는 최고층 기준 약 6.8억, 82B는 최고층 기준 약 6.5억으로 분양가가 약 3천만원 차이가 나서 63타입에 비해서 타워형과 비타워형의 분양가 차이가 많이 나지가 않네요.
이 부분도 청약하실 때 고려하셔야겠죠. 그럼 대방 엘리움의 분양가가 현재 정확한 시세 차익이 얼마나 되는지 주위 아파트와 비교를 해봐야겠습니다. 동탄역 대방 엘리움 아파트 바로 위에 동탄역 반도 유보라 아파트가 있는데요. 근거리 아파트이기 때문에 비교 대상으로 적절합니다. 반도 유보라는 2017년 9월에 입주한 8년차가 된 아파트이고 이번 대방 엘리움 아파트는 신축인데요. 반도 유보라가 대방 엘리움보다는 동탄역이 조금 더 가까워서 서로의 장단점이 조금씩 있고요. 현재 기준에서 가격을 비교해본다면 반도 유보라는 24년 6월 23일에 33평이 약 9.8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24년 2월 27일에는 10.2억에도 거래가 되었는데요. 대방 엘리움 32평의 분양가가 약 6.8억이고 반도유보라의 현재 최근 거래된 가격이 약 9.8억이라서 현재 시점에서 시세 차익이 약 3억 정도 나네요. 물론 지금은 부동산 가격 조정기라서 추후에 더 오를 수도 있고 조금은 더 떨어질 수도 있지만 현재 기준에서 시세 차익이 3억 이상이 되는 로또 청약은 맞는 아파트입니다. 이제부터 집중해주세요. 가장 많은 분들이 해당이 되고 지원을 많이 하실 일반 공급에 대해서 핵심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 공급은 경기도, 서울, 인천에 거주하시면 일단 지원이 가능한데요. 화성시 당해 조건도 있지만 화성시 이외 지역도 추첨제 물량이 있어서 경기도, 서울, 인천에 거주하신다면 당첨의 가능성이 있는 것이 이번 일반 공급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청약통장 가입이 12개월이 경과하신 분들이 지원이 가능한 점도 체크해 주시고요. 우리는 전용면적 85 이하라서 기타 시구는 청약통장에 200만원 이상, 기타 광역시는 250, 서울과 부산은 300만원 이상 있다면 지원이 가능하고요. 먼저 화성시 당해 30%를 먼저 뽑고 경기도 6개월 이상 거주자를 20% 뽑습니다. 나머지 50%는 서울, 인천, 경기도 6개월 미만과 화성시, 경기도 6개월 이상을 포함해서 선정을 하게 됩니다. 1순위 가점제 같은 경우는 지역, 가점, 청약통장 가입기간 순으로 뽑은 뒤 마지막에 추첨제로 선정을 하고 1순위 추첨제 역시 우선순위가 있는데요. 지역 무주택자 우선 공급이 있습니다. 1주택자도 지원이 가능하지만 1순위 추첨제에서 무주택자 우선 공급이 있어서 내가 현재 무주택자라면 유주택자보다는 더 유리한 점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이번 일반 모집에서 가점제는 40%, 추첨제는 60%로 추첨제의 비율이 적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가점이 낮은 분들도 유리한 부분이 있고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추첨제 물량의 75%를 무주택자에게 우선 공급을 해서 무주택자가 유리하지만 또 나머지 25%는 유주택자도 아예 가능성이 없는 것은 아니기에 참 이렇게 가능성이 없는 것은 아닌 것이 희망을 주는 부분이 있지만 객관적으로는 무주택자가 훨씬 유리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유주택자도 완전 가능성은 없다는 것, 이것도 고려해주세요. 다음은 특별공급입니다. 특별공급에서도 역시 화성 1년 이상 당해와 경기도 6개월 이상 거주자에서 50%를 뽑지만 나머지 수도권인 경기도 6개월 미만과 서울, 인천 거주자도 50%의 비율로 선정이 되기 때문에 특공 같은 경우는 당해가 아니어도 충분히 당첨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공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집중해주세요.
특공은 기본적으로 무주택자가 해당이 됩니다. 내가 유주택자라면 특별공급이 해당이 되지 않기 때문에 무주택자이면서 특별공급에 해당이 되는지 먼저 체크해 주시고요. 특공 같은 경우도 청약 예치금이 기타 시군, 기타 광역시, 서울과 부산이 다르기 때문에 체크해 주시고 먼저 다자녀 특공입니다. 화성, 경기도, 서울, 인천에 거주하시면서 만 19세 미만입니다. 만 19세 이상 자녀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만 19세 미만 자녀 2명 이상이 있고 청약통장 가입이 6개월이 경과했다면 다자녀 특공의 지원이 가능하겠습니다. 우선순위로 당첨이 결정되는데 먼저 지역이 깡패입니다. 지역이 가장 우선순위이고 다음에 배점, 그 다음은 미성년 자녀 수가 많을수록 청약 신청자의 연령이 많을수록 우선순위가 정해지게 됩니다. 나의 조건을 꼼꼼히 살펴보시고요. 다음은 신혼특공입니다. 화성 거주, 경기도, 서울, 인천 지역의 거주는 똑같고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이신 분들이 이번 신혼특공에 해당이 됩니다. 다만 신생아 우선 공급이 있는데요. 내가 지금 현재 2세 미만의 자녀가 있고 작년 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라면 내가 가장 먼저 선정이 되겠습니다. 역시 2세 미만의 자녀가 있고 월평균 소득이 100%는 초과하지만 140% 이하라면 2순위로 선정이 됩니다. 나의 소득도 체크를 하셔야 하며 자세한 소득은 네이버 당근재 카페의 모집 공고문을 확인하셔서 본인의 소득 요건을 꼭 체크해보세요. 신혼특공에서 자녀가 없으셔도 지원은 가능합니다. 다만 2순위라서 당첨의 확률이 아무튼 신혼부부이면서 자녀가 없어도 지원은 가능합니다. 이번 모집 공고는 2024년 6월 28일의 기준이 됩니다. 모집 공고일의 기준을 살피는 것은 모집 공고 분석의 가장 기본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놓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중간에 한번 말씀드리고 갑니다. 자세한 사항은 모집 공고문을 보시면 아실 수 있는데요. 3인 이하 4인까지만 살펴보면 신혼부부 중 한 명만 소득이 있는 경우 3인 이하의 세대원 수라면 세전 약 700만원 이하의 소득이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맞벌이 같은 경우는 100% 초과이면서 120% 이하라면 세전 약 840만원 소득 이하라면 지원이 가능하니 꼭 체크해주세요. 다음은 노부모 특공입니다. 지역은 역시 화성, 경기도, 서울, 인천 모두 가능하며 만 65세 이상이 직계존속을 3년 이상 주민등록 등본에 기재가 되어 있다면 그리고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12개월이 경과했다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은근히 해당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나도 해당이 되나? 를 꼭 체크해 보시고요. 역시 노부모 특공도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먼저 지역이 깡패네요. 지역이 우선적으로 뽑히지만 화성 당해가 30%, 기타 경기가 20%가 되기 때문에 지역이 당해가 아니어도 가점이 있다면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길다면 당첨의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다음은 생애 최초 특공입니다. 화성, 경기도, 서울, 인천에 거주하셔야 하고요. 나를 포함해서 모든 세대 구성원이 과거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어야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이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만 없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과거부터 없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체크해주세요. 생애 최초는 자세하게 여러 아파트 모집 공고 영상에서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가장 큰 뼈대가 되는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크게 두 가지 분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내가 혼인 중이거나 아니면 미혼인 자녀가 있고 주택을 구입한 경험이 없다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내가 혼인 중이 아니면서 동시에 미혼인 자녀도 없는 1인 가구이면서 주택을 소유한 경험이 없다면 생애 최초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소득 요건만 충족하시면 되는데요. 생애 최초도 신생아 우선 공급이 있습니다. 2세 미만의 자녀가 있는 분께 생애 최초에서도 우선순위를 나누어서 공급을 하고요. 그 중에서도 월 평균 소득의 130% 이하라면 먼저 선정이 되고 2세 미만의 자녀가 있고 월 평균 소득이 130% 초과 160% 이하라면 2순위로 선정이 됩니다. 아무래도 자녀가 있는 분들께 더 혜택을 주려는 것이 이번에도 그리고 앞으로 나올 공고에서도 지속적으로 반영이 될 것 같네요. 자녀가 있으신 분들, 특히 2세 미만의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잘 활용하시면 정말 도움이 되실 거예요. 3인 이하의 세대원 수이면서 2세 미만의 자녀가 있다면 세전 약 910만원 소득이라면 지원이 가능하며 가구수가 4인, 5인 등 더 많다면 소득 기준은 더 높아지게 됩니다. 이 부분도 체크해 주시고요. 특별 공급은 7월 8일에 청약홈에서, 일반 공급 1순위는 7월 9일에 청약홈에서 지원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핵심 요점 정리입니다. 화성 1년 이상 당해가 있어서 당연히 화성 1년 이상 분들이 유리하지만 기타 경기, 경기도 6개월 이상도 기회가 있으며 경기도 6개월 미만 및 서울, 인천 거주자 분들도 추첨제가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10년이고 전매 제한은 3년이며 거주 의무 기간이 5년이기 때문에 실거주를 하셔야 하는 분들이 지원하시기에 좋은 청약이라는 점 한번 정리를 해주시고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당첨이 되셨으면 좋겠고 당첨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요새 좋은 청약들이 꽤 나오고 있는데요. 요건을 잘 확인하셔서 놓치지 않고 지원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당신 근처의 재테크 당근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